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영상을 또 찍고 있네요. 자, 기말고사 최종적으로 정리해 주려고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 이미 각 반마다 한 번씩 다 했는데 혹시나 빠진 친구들, 혹시나 못 들은 친구들, 혹시나 뭐 피곤해서 잔 친구들, 이 친구들을 마지막으로 배려한 차원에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험이 난이도는 똑같은데 혹시나 저번 중간보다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첫 번째 이유는 고려랑 조선이 앞시기보다 조금 더 내용이 깊죠. 어려워요. 무거워. 두 번째는 필기가 많았어요. 필기한 내용이 많으니까 조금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교과서에 없는 게 많거든. 그러니까 한 번 더 정리를 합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조금 더 디테일하게 찝어주도록, 찝는다는 말 쓰지 말라 그랬는데 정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볼게요. 76쪽에 자, 고려부터 태조랑 광종의 정책, 태조랑 광종의 정책 비교해서 알고 있어야겠고요. 77페이지에 훈요 10조, 우리 왕건의 유언이었죠. 역대 후대 왕들의 전달하고 싶은 내용들을 쭉 10개로 정리를 한 거예요. 10가지의 잔소리. 자, 이 잔소리의 그 키워드를 알아야 된다고. 1조의 불교, 2조의 풍수 이런 것들, 서경, 연등회, 경전, 역사 이런 키워드들 기억을 하십시오. 네, 넘어갈게요. 78쪽. 자, 통치체제의 정비. 자, 중앙정치제도는 우리가 좀 깊게 했어요. 각 기구들, 그치? 당나라 거 소용한 건 뭔지, 송나라 건 뭐였는지, 독자적인 기구는 뭐였는지 이런 것들 비교해서 알고 있어야 하고 각 기능들 간단하게 알고 있어야 돼요. 그쵸? 네. 그리고 많이 물어봤던 게 대간이었는데 중서문하성이라고 하는 높은 자리에 있는 낭사라고 하는 놈, 이 친구 하나랑 어사대는 좀 급이 낮아. 높은 애들이 아니야. 여기에 소속이 되어 있는 관리 한 명이랑, 자, 중서문하성의 낭사라고 하는 직책, 그 다음에 어사대의 관원들, 관리들, 요 두 사람이 한 팀을 이뤄가지고 대간이라는 직책을 맡은 거예요. 그렇지? 그러니까 두 놈이 한 팀인 거야. 이렇게 기억을 하면 돼. 관원이 뭔지 막 이렇게 모르고 이런. <laughs> 어사대는 그 관직의 기구의 이름이에요. 그리고 여기 소속이 되어 있는 관리들 있겠지, 사람들. 이 사람 중에 한 명을 그냥 끄집어낸 거예요. 그렇게 알고 있으면 됩니다. 낭사 한 명, 어사대 사람 한 명, 이렇게. 자, 지방행정 군현, 여기에 지방관을 파견을 했는데 이걸 조선이랑 비교해야 된다고. 비교, 비교, 비교. 조선과 고려의 지방행정을 비교할 건데 군과 현에 수령을 파견했는지 안 했는지 이런 것들 우리 그래서 파견을 했으면은 주현, 안 했으면 속현, 이렇게 고려시대에는 두 개로 분리가 됐어요. 근데 조선시대에는 모든 군현에 다 파견을 하면서 어떤 현상이 발생했지? 향리들의 지위가 낮아졌다라고 하는 거. 그래서 이 주현과 속현의 개념이 고려에 있었고 조선에 없었다. 그 다음에 그로 인해 고려의 향리의 지위, 그 다음에 조선의 향리의 지위 이런 것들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그걸 비교하는 문제를 냈겠죠. 네. 기억을 하십시오. 넘어가세요. 과거제는 안 냈어요. 자, 80쪽에 이자겸과 묘청은 교과서 수준으로 간단하게 정리를 해서 냈습니다. 넘어가고 82쪽에 자, 최씨 무신정권 이 부분. 네. 각 기구들 나와 있죠. 교정도감, 뭐 도방, 삼별초, 중방, 정방 뭐 이런 여러 개념들 비교해서 냈습니다. 자, 83페이지에 자, 무신정권기의 분위기, 사회 모순이 가장 심했다고. 그죠? 사회 모순이 가장 심했다. 그 다음에 이의민 같은 사람들이 천민 출신인데 1인자까지 간 거잖냐. 그러면서 아, 나도 혹시 저 사람처럼? 이라고 하는 꿈, 그죠? 이 하층민의 사회의식 이런 것들이 성장했다고. 옛날에는 아무 생각 안 했는데 이제는 나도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변화. 그래서 이런 것들이 동시에 나타난 게 바로 무신정권기였다. 이렇게 기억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두 개 기억하기로 했어요. 하나는 망이망소이, 하나는 만적. 요 두 케이스 정리해서 기억을 하시고요. 84쪽에 자, 고려의 대외정책은 너무 중요하다고 했었어. 고려시대 전체 중에 아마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그래서 거란, 여진, 몽골 각각각 냈습니다. 필기한 거 잘 보시고요. 그 다음에 교과서에 없는 거 뭐였지? 바로 지도 문제였어요. 지도 문제. 뭐였냐면은 거란이랑 싸웠을 때 얻어낸 영토, 여진을 몰아내고 확보한 영토, 이 두 개를 교과서에 체크가 안 되어 있는데 우리가 지도를 그려가면서 정리를 했었어요. 바로 이렇게 우리가 한반도 지도가 있으면은 자, 바라보고 왼쪽에 이쪽에는 강동 육주라고, 오른쪽에는 동북구성이라고. 그죠? 강동 육주는 서희가 누구를? 거란을 몰아내고, 몰아낸 게 아니라 외교담판을 해서 얻어낸 땅이었죠. 그리고 동북구성은 누가? 윤관 아저씨가 뭘 통해서? 별무반이라고 하는 특별한 조직을 통해서 누구를? 여진 친구들을 몰아내고 확보한 땅이었습니다. 물론 나중에 돌려주긴 하지만, 자, 요 키워드 기억하세요. 강동 육주와 동북구성의 각 키워드 위치까지 정확하게 넘어가세요. 자, 86쪽에 자, 이런 부분들을 빼먹으면 안 돼요. 그냥 학원에서 공부하거나 뭐 중요한 것만 찝어서 공부하는 친구들은 이런 부분을 빼먹는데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자, 여러 나라와의 교류.
우리 여기서 어떤 키워드? 벽란도라는 키워드. 그치? 우리 신라의 당항성, 울산항 이런 게 있으면은 고려는 벽란도였어요. 다른 거 고르면 안 됩니다. 나 진짜 밖에 던져버릴 거야, 시험 치다가. 벽란도. 네, 기억하시고 오른쪽에 그 다음에 활발한 대외 무역을 했다라는 걸 알려주는 키워드, 바로 아라비아 상인들이 고려 땅에 와서 활동도 하고 이랬다고. 자, 그걸 알려주는 게 그 87페이지 맨 아래 보세요. 악장가사라고 하는 국어 시간에 배우는 문학 서적이 있어요. 자, 여기에 뭐라 써 있느냐? 쌍화점에 쌍화를 사러 갔는데 회회아비가 내 손목을 쥐어이다. 지금 뭔가 스캔들이 발생한 거야. 쌍화점, 쌍화는 만두예요. 만두. 만두를 사 먹으려고 만두 가게 갔는데 회회아비라고 하는 놈이 내 손목을 확 잡은 거야. 화자는 여잔가 봐요. 아무튼 이 소문이 가게 밖으로 나거들랑 조그만한 새끼 광대 네가 한 말로 알 거야. 이렇게 지금 이거 어쩌지? 어쩔 거야? 막 이런 분위기인데, 자, 우리가 요 내용을 국어 시간이 아니라 역사 시간에 배울 때에는 이걸 통해서 알 수 있는 당시의 분위기는 뭐지? 이런 측면으로 접근을 하거든요. 보니까 아하, 회회아비 동그라미, 회회아비. 이 사람은 이슬람 사람인 거야. 아라비아 사람. 그럼 회회아비가 지금 내 손목을 잡아? 고려 땅에 있는 거네? 이런 거지. 아, 당시에 아라비아 사람들까지도 고려 땅에 와서 뭔가 교류도 하고 살기도 하고 이랬구나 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그런 쪽으로 기억을 하겠습니다. 활발한 대외 무역을 알려주는 게 바로 이 악장가사에 나와 있는 내용이더라 라고 하는 거. 넘어가세요. 88쪽. 자, 8889 이쪽 부분은 안 했죠. 다만 88쪽 윗부분, 우리가 몽골이랑 처음 만났을 때의 그 분위기는 설명을 했습니다. 맨 처음에는 연합을 했는데 나중에는 막 너무 많은 것들을 요구하더라. 그래서 분위기 안 좋아지더라. 싸우더라 까지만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90쪽. 자, 원의 내정간섭 어떻게 했는지, 뭐 몽골풍이니 정동행성이니 뭐 관제의 명칭 격하니 이런 것들 우리 했어요. 네, 그 부분 기억을 하고요. 자, 권문세족이랑 신진사대부 냈습니다. 넘어가세요. 92페이지에 공민왕의 개혁정치 중요하겠지. 자, 공민왕 개혁정치 중요한데 나는 정동행성을 폐지라고 설명을 했는데 교과서는 축소라고 설명을 해놨어요. 이거 왜 질문을 안 하는 거야? 다른 말인데. 근데 우리는 이번에는 요거를 같다라고 생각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정동행성을 폐지했다, 이것도 맞는 거고, 정동행성을 축소하였다, 이것도 맞는 개념으로 우리가 정리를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같은 거예요. 둘 다 맞는 거야. 그렇게 알고 있으면 되고요. 공민왕은 중요하니까 네, 냈겠죠. 자, 94페이지 신흥무인 세력과 신진사대부도 냈습니다. 묶어서 냈어요. 네, 96페이지. 자, 고려의 가족제도, 혼인과 상속, 그리고 여성의 지위, 이런 부분들 요즘에 핫한 주제예요. 그리고 조선이랑 비교해서 설명 많이 했어요. 냈습니다. 넘어가세요. 자, 98페이지에 뭐 기억하자? 이 못생긴 불상, 논산 관촉사 석조 미륵보살 입상 기억하자고요. 논산, 논산, 논산 기억하겠습니다. 논산 넘어가시고요. 102쪽에 역사서의 편찬 부분, 삼국사기, 삼국유사, 제왕운기 요 세 권 공통점과 차이점 비교하는 걸 냈습니다. 넘어가세요. 그러면은 고려는 끝입니다. 아하, 110쪽. 자, 어우 힘들어. 빨리 하느라고. 여기서부터는 조선이에요. 조선은 네, 보겠습니다. 건국 과정, 위화도 회군, 과전법, 조선 건국, 한양천도라고 하는 이 특이한 과정을 순서로 냈겠죠. 네, 평이하게 냈습니다. 네, 뻔하니까 잘 정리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그 아래쪽에 국가의 기틀 마련, 우리 왕들의 업적 정리했었지. 태조, 태종, 세종, 세조, 성종. 네, 추가로 설명한 것들이 꽤 있었어요. 특히 세종. 네, 기억을 하겠습니다. 세종은 여러 개 있지. 뭐 농사직설이니, 그 다음에 공법, 그렇지? 이거는 세금 제도를 합리적으로 개편하자고 매년 똑같이 매기는 게 아니라 연분 구등, 풍흉을 고려하는 거야. 올해가 대풍이고 올해가 망했으면은 잘 됐으면은 세금을 많이 때리고 망했으면은 얼마 안 때리고 이렇게. 그 다음에 전분 육등, 땅이 갖고 있는 땅마다 차이가 있을 텐데 그 토지의 비옥도를 고려하자. 좋은 땅은 더 걷고 안 좋은 땅은 덜 걷자. 이게 바로 공법의 내용이었습니다. 네, 중요하겠지. 농사직설 이런 것들 체크 잘 하세요. 그 다음에 뭐 사군육진, 스시마 정벌, 네, 여러 개 있죠. 넘어가겠습니다. 112쪽. 자, 여기는 고려에 비해서 이 중앙정치 제도는 설명을 좀 덜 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공부할 때 3, 4 정도만, 3, 4의 각 기구, 역할, 기능, 목적 이런 것들 정리해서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다음 그 아래쪽에 나라를 떠받치는 각종 제도는 첫 번째 문단만, 네, 관찰사, 수령, 그리고 아까 말했던 고려와의 비교, 향리의 지위 문제, 뭐 현에다가 다 파견했는지 안 했는지 이런 것들. 네. 그리고 113쪽에 수령 7사라고 해서 수령의 어떤 역할, 권한 이런 것들. 넘어가세요. 114쪽 대외관계, 여기는 네, 제가 필기한 거 있었죠? 과연 책봉이라고 하는 것의 의미는 뭔가 라고 하는 거.
중요합니다. 넘어가세요. 116쪽. 자, 사림이라고 하는 친구들의 등장. 그치? 사림과 훈구 비교했겠죠? 네. 기억을 하시고요. 자, 116쪽 이후로부터는 필기한 내용을 꼭 봐야 돼요. 안 하면 난리 납니다. 특히 118쪽 보세요. 교과서에서는 사화가 그냥 사화가 발생했다라고만 나와 있는데 우리는 설명했잖아. 공부했잖아. 기묘사화, 무오사화 요 두 가지. 네, 잘 기억하세요. 그 다음에 조광조의 개혁정치. 첫 번째 소격서 폐지, 두 번째 위훈 삭제, 세 번째 현량과 실시. 교과서에는 다 없어요. 네, 필기하세요. 그 다음 119쪽에 자, 사림 세력들이 집권을 했어. 결과적으로 이렇게 네 번이나 후드려 맞고도 버텨냈어요. 그리고 집권을 했어. 잘 된 줄 알았는데 이제 지들끼리 싸우는 거야. 특히 외척들이 정치에 간섭을 했던 거, 관여했던 거, 그 문제를 어떻게 처리할까? 이거. 그 다음에 이조 전랑직의 임명 문제, 이 두 가지 갖고 싸운다고요. 그래서 붕당이라고 하는 걸 형성하더라. 자기 친구들끼리 학연과 지연에 따라서. 넘어가세요. 120쪽에 그 사림들의 세력 기반은 서원과 향약이었더라 정도만 알고 있으면 되고요. 넘어가서 자, 122쪽 읽어만 보세요. 뭐 훈민정음 한글인 거 알잖아 우리. 자, 125쪽에 천상열차 분야지도, 그 다음에 일성정시의, 우리 이거 영상도 봤어요. 장영실 아저씨. 용이 아가리를 벌리고 하늘 향해 있으면은 딱 찝을 줄 알아야 돼. 일성정시의라구나 라고 하는구나. 그래서 끝판왕이라고 밤에도 시간 잴 수 있고 낮에도 재고. 그치? 넘어가세요. 126쪽. 농사직설, 그 다음에 향약집성방, 그리고 몽유도원도, 안견 아저씨의 몽유도원도 기억하십시오. 몽유도원도. 127쪽에 그림 나와있죠? 가로로 예쁘게 쫙 나와있는 거. 안견이 안평대군의 꿈에 나온 모습을 묘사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는 꾸지도 않은, 본 적도 없는 그 신선세계를 지금 딱 그린 거라고. 예쁘다고, 한국에 없다고. 자, 128쪽에 임진왜란. 네, 우리 순서를 8가지로 매겨서 정리했었어요. 1번부터 8번까지. 그 중에 4개를 끄집어서 네, 냈으니까 기억을 하시고요. 그 다음 임진왜란은 사실은 그 과정보다는 배경, 당시 동아시아의 상황, 그리고 그 결과, 그치? 일본은 에도막부, 그 다음에 명나라는 약해지고 후금이 만들어지고 조선도 나가리 되고, 특히 신분제의 동요라고 하는 거. 나가리 이런 말 쓰면 안 되는데. <laughs> 그 다음에 넘어가서 그치? 여기도 필기한 게 있을 거예요. 131쪽에. 특히 신분제의 동요라는 부분에서 공명첩, 납속책 이런 것들 설명을 했었습니다. 더 중요한 거는 병자호란이었죠. 병자호란이 중요한 게 아니라 광해군의 정책. 자, 광해군이 집권을 했어요. 너무 지금 나라가 개판인 거야. 전쟁이 막 끝났지? 붕당이 만들어져서 지들끼리 막 싸우지? 막 이런 여러 가지 상황들. 그래서 성곽수리도 하고, 그치? 무기정비도 하고, 그 다음에 허준한테 동의보감 쓰게 하고, 가장 중요한 거 뭐라고? 대동법이라고 하는 거. 대동법. 대동법. 조선을 원래 망했어야 했는데 거의 100년, 200년 살리게 한 게 이 대동법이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좋은 정책이었다라고 하는 거. 그 배경과 내용과 결과와 의의 다 기억하세요. 네, 중요합니다. 그 다음 이렇게 숨가쁘게 정책을 막 집행을 하고 있었고, 특히 서인과 남인 간의 갈등이 심해져 가고 있고, 광해군은 북인이랑 한 팀이었죠. 이런 와중에 명나라가 도움을 요청을 하지. 그래서 중립외교라고 하는 거. 명나라를 도와주는 척하면서 후금한테도 사신을 보내서 우리가 지금 어쩔 수 없이 도와주고 있다. 그러니까 혹시나 군대가 가더라도 건드리지 말아줘. 이렇게 부탁을 했던 그게 바로 중립외교. 양쪽 다 뭐랄까요? 뭐라고 해야 돼? 제스처를 취한 거지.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피해를 최소화하고 전쟁을 피하는 것. 이걸 지금 가장 핵심에 두고 이렇게 중립외교를 펼친 거예요. 실리외교라고도 한다라는 거. 이러다가 쫓겨나죠. 인조반정. 그리고 인조는 서인이랑 한 팀이었죠. 인조는. 그리고 친명 배금 정책으로 바뀌게 되면서 이제 후금이 쳐들어오지. 자, 후금이 쳐들어왔어요. 맨 처음에 정묘호란이라고 하죠. 맺어진 결과는 형제관계. 그 다음에 이 후금이 더 세력이 강해져서